안녕하십니까. 이경섭 신학 칼럼입니다. 오늘 증거할 말씀의 제목은 오직 믿음을 강조하면 율법을 무너뜨리는가 라는 주제입니다. 누가 율법을 존중하는 자이고 멸시하는 자인가? 말마다 율법과 도덕을 앞세우며 의롭게 살아야 한다고 목청을 돋우면 율법을 존중하는 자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아니다입니다. 더구나 만약 그가 자신의 의로 율법을 성취하려고 한다면 이는 율법을 존중하는 자가 아니라 도리어 율법을 멸시하는 자입니다. 이는 그가 자기 의로 율법을 이룰 수 있다고 낙관할 만큼 율법의 의를 하찮게 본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이들이 유대인들과 그 가운데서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입니다. 율법에 집착하고 율법의 의를 추구하는 그들이 율법을 높이는 것처럼 보이나 실상은 율법을 격하시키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 모세와 율법을 멸시하는 자들이라 한 것도 같은 이유에서입니다. 그들은 입만 열면 모세와 율법을 칭송했지만 사실은 율법을 존중하는 자들이 아니었습니다. 모세를 믿었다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고 했던 예수님의 말씀대로 그들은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함으로 율법을 무시했습니다. 만일 그들이 율법을 존중했다면 율법의 지향점이요 완성이신 그리스도를 믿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을 구원자 그리스도께로 이끄는 몽학선생으로 삼지 않고 구원의 종착역으로 삼음으로 구원에 이르지 못했고 율법을 멸시하는 자로 판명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의 성경 구절들은 율법의 지향이 믿음의 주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 보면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고 했습니다. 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에 바울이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coughs> 이루어져야 하리라고 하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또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삼 절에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글을 가지고 예수님에 관해 그들을 설득시키려고 했습니다. 따라서 믿음을 무시하는 것은 단지 믿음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무시하는 것임이 분명합니다. 반면에 믿음을 높이는 자들은 일견 율법을 소홀히 하는 것 같지만 오히려 율법을 높이는 자들입니다. 이는 율법의 엄위함을 아는 그들이 자기의 행위로 율법이 요구하는 의에 도달할 수 없음을 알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율법을 이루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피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고 한 사도 바울의 말씀 그대로입니다. 사도 바울이 율법을 포함한 모든 성경 말씀을 믿음의 말씀으로 지칭한 것도 성경 말씀이 모두 믿음을 지향하며 그것의 목적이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낳게 하고 북돋게, 북돋는 데 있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이 죄인을 하나님께로 인도한다고 할 때 율법주의자의 공격처럼 율법을 무너뜨림으로써가 아니라 율법을 오히려 완성시킴으로써 어, 되는 것임을 어, 말하고자 합니다. 죄인이 하나님께로 가려면 완전한 율법의 의가 있어야 하는데 믿음이 율법의 의를 이루어 그를 하나님께로 이끄는 것입니다. 바울 역시 믿음이 죄인을 구원한다고 말씀합니다. 로마서 십 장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은 거기에 대한 적나라한 표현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반면에 율법적 행위로 하나님께 도달하려는 것은 율법을 파괴하면서 율법을 성취하려는 율배반적인 행동입니다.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내리려는 것이요, 혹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니라 라고 바울은 말씀합니다.
무슨 뜻입니까? 누가 자력으로 하나님께 도달하고 음부의 심판을 면하려고 하는 것은 그를 하나님께로 이끌려고 이루신 그리스도의 공로와 그를 음부에서 끌어올리기 위해 받으신 그리스도의 고난을 헛되게 만들어 결국 스스로 구원의 길을 차단시키는 결과를 낳는 것입니다. 또 하나, 구원의 자비를 거절하는 불신앙에 더 큰 죄의 악이 필요하다는 점에서 불신앙이 큰 악임을 말하고자 합니다. 행위의 불순종이 육신의 연약성에서 나왔다면 불신앙은 제공되는 구원의 은혜를 의도적으로 거부한 데서 나왔기에 그것은 훨씬 더 큰 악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이 불신앙을 믿지 아니하는 악심이라 표현한 것도 같은 맥락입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는 구원의 초청에 대한 반응으로서의 믿음을 말한 것입니다. 불신앙은 구원의 부르심, 구원의 초대에 귀를 막는 것입니다. 이 불신앙의 악함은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유대인들이 귀를 막고 그를 돌로 치는 모습에서 그 절정을 보게 됩니다. 의인이 오시리라 예고한 자들을 저희가 죽였고 이제 너희는 그 의인을 잡아준 자요 살인한 자가 되나니 너희가 천사의 전한 복음을 율법을 받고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쳤다고 말씀합니다. 율법을 불순종하는 것은 말씀을 소홀히 여겨 흘러 떠내려 보내는 소극적인 것이라면 불신앙은 내게로 흘러 들어오는 구원의 물을 억지로 밀어내는 것보다 더 적극적인 죄로 여기에는 더 큰 악의 의지가 작동, 작동된다는 뜻입니다. 이는 저수지에 갇힌 물을 수문을 열어 밖으로 흘러보내는 것과 엄청난 수압으로 유입되는 물길을 막는 것의 차이에 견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을 강조한다고 해서 공격자들의 비난처럼 율법 폐기론자가 되는 것이 아님을 말하고자 합니다. 구원의 의를 이루는 데는 인간의 율법적 행위가 전혀 무용하고 오직 그리스도의 의만으로 됩니다. 그러나 그 외에 여타의 율법적인 기능은 여전히 상존합니다. 그건 세 가지 의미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는 언약 백성의 표징으로서의 십계명을 비롯한 율법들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곧 그것들은 구원 얻은 하나님의 백성의 특권으로서 준수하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는 악을 제하고 선을 장려하는 율법의 제삼 용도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백성들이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을 받도록 하셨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사랑의 강권으로 말미암는 긍휼의 법에 대한 것입니다. 이 법은 영원히 유효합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 받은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흘려내는 사랑의 법으로서 그 율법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율법은 구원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주님에 대한 사랑으로 그 계명을 즐겨 순종하는 사랑의 법에 우리는 어, 의무를 가지고 즐겨 그것을 하나님 앞에 순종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믿음을 강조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폐기하고 버린다고 하는 비판은 절대로 잘못된 것이며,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고 믿는 이신칭의자들처럼 하나님의 율법을 존중하는 자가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